안녕하십니까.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 하락장 리밸런싱. 네, 하락장에서 이제 rebalancing인데요. 네, 국내 S&P ETF 매도 후 직투로 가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하락장. 네, S&P가 이제 하락하는 거, 미국 주식이 이제 하락할 때를 말하는 거고요. 그때는 거의 대부분 이제 고환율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그리고 환율에 대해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달러 스마일이라 그래갖고 이렇게 웃는 모습. 예, 요 달러가 여기가 이제 경기가 아주 좋을 때도 높고요. 환율이 고환율. 미국이 경기가 아주 나쁠 때도 고환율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저환율은 그냥 평범할 때가 이제 저환율. 그래서 이거를 달러 스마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은 지금 저게 올라가니까 지금은 이제 이쪽인가요? 지금은 어느 쪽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위기 때, 그러니까 위기 때도 고환율, 아니면 미국이 굉장히 성장세가 독보적일 때도 고환율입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하락장, 지금 인플레이션이나 금리 인상을 앞두고 지금 이제 고환율이 돼버렸고 이제 하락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국내 ETF를 매도 후 직투를 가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려면 매도기 때문에 세금 문제를 꼭 살펴봐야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2022년 올해까지인가요? 예. 이건 이제 올해까지 거래. 그 다음에 이제 내년부터는 이렇게 되고, 요런 세금은 이제 올해 거래된 거에 대해서 이제 내년 세금 계산할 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2023년 올해면은, 근데 올해 내년부터는 이제 이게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네. 그죠? 내년부터는. 자, 그럼 올해까지는 네, 국내 ETF는 15.4%, 그 다음에 직투는 22%의 세금을 내고요. 직투에서는 손익통산이 있겠고, 250만원 공제가 있겠고, 국내는 종합합산과세라 그래서 2천만 원이 넘어가면 급여랑 합산이 됩니다. 소득세가, 요율이, 그죠? 그래서 2천만 원이 넘어가면 세금을 더 많이, 15.4가 아니라 더 많이 내야 될 수도 있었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2023년도가 되면은 그냥 국내 S&P도 22%, 직투도 22% 거의 똑같아요. 이거는 이제 5년 손익 통산을 해준다고 나와 있고요. 지금 해외는 원래부터 1년 손익 통산이 됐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5년이 될지는 좀 question mark인데 아마 그럴 것 같기도 해요. 5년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현재대로 1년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잘 찾아봤는데 잘 못 찾겠습니다. 어쨌든 손익 통산이 되는 거. 그래서 지금 요거 세금은 제가 매일 지금 한 두 번째, 세 번째 자료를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헷갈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요런 세금, 국내 15.4, 국내 S&P는 15.4, 직투는 22%. 근데 이제 내년부터는 국내 S&P도 22%가 되고 3억 원 이하는 22%인데 초과되는 거는 5%가 더 증가하죠. 5.5%가. 네, 그래서 5.5%가 얼마냐 보면은 1천만 원일 때 50만 원이 되네요. 그리고 1억이면 5%, 그죠? 55만 원. 1억이면 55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에 왜 제가 이렇게 한번 요 부분을 따져봤냐면, 만일 뭐 급히 돈을 좀 찾아 써야 된다. 근데 이렇게 뭐 3억 초과 뭐 돈을 찾을 경우는 뭐 집 살 때밖에 없겠죠. 그죠? 뭐 집을 옮기거나 집을 구매한다거나. 자, 그랬을 때 만일 5억을 뭐 이렇게 나중에 우리가 이제 모으다 보면 5억, 10억이 될 거잖아요, 나중에는. 근데 현재 지금 이제 요 세금 체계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5억을 만일 인출을 해야 된다. 집을 뭐 사거나 업그레이드 할 때. 그러면 3억까지는 22%를 내고 추가 여기에 이제 2억은 27%입니다. 27.5%. 그래서 5.5%, 2억에 대해서 5.5%가 더 들어가니까 1,100만 원 정도를 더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5억까지 22%로 쭉 하고 플러스 2억에 대해서는 뭐 5.5% 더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초과분에 대해서 27.5라 그래서 이렇게 숫자로 보면은 와, 뭐 전체가 다 27.5가 확 뛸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 따져보면 네, 2억 더 5억을 할 때는 네, 요 5.5% 더 붙는 게 이제 이렇게 1,100만 원이 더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따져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하락장일 때 국내 ETF를 매도 후에 미국 직투로 가는 겁니다. 미국 직투는 뭐 3펀드 전략으로 가겠죠. VTI, VXUS, 뭐 BND 혹은 회피 전략, U% 아니면은 뭐 TMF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달러로 바꿔서 간다라고 하면, 자, 하락장일 때는 100% 환율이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 그러면 이제 국내를 매도하고 국내 S&P 지금 고환율이라서 국내에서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매도하고 뭐 환전을 하는데 마이너스 10% 손해가 보고, 매수는 뭐 2배를 하거나 3배를 하거나 아니면 3펀드 전략 1배짜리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미국으로 가는 거죠. 요런 작업을 이제 제가 고민을 해본 이유는 저는 이제 그 한국과 미국을 1대1로 지금 맞추려고 그냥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왜 꼭 맞춰야 되는지에 대한 이거는 아직 뭐 깊게 생각해 보진 않았는데, 어쨌든 미국 달러 노출에 대한 거, 50, 그 다음에 한국 거는 50인데 이제 요거는 다 해지가 됐으니까 달러가 오르락내리락 할 때 영향을 좀 덜 받겠죠, 한국 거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1대1로 하려고 지금 하다 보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국내 매도, 그 다음에 미국 직투를 하락장에서 하는 게 어떨지 고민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환전을 할 때 마이너스 10% 이제 그 손해를 이제 가정을 했는데 기준을 좀 타이트하게 잡았습니다. 기준을 1000만 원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때 환율이 1,100원이고요. 이렇게 하면 바꾸면 이제 9010 달러가 됩니다. 9091달러. 이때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이제 하락장이면 1000만 원이 이제 800만 원의 가치가 됐겠죠. 우리가 이제 1000만 원으로 코덱스 S&P를 이제 샀다고 치면, 헤지된 거를 샀다고 치면 20% 떨어졌으면은 이제 요 지금 갖고 있는 그 주식의 가치가 800만 원이 됐겠죠. 근데 이제 환율은 1200원으로 뛰었을 거고요. 자, 그러면 요때 환전을 하면은 6667달러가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1100원일 때 1000만 원을 환전을 했는데 이게 9091이 20%가 떨어졌다고 하면 얼마냐면 7273달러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만일 20%가 떨어졌다라고 하면, 그리고 환전이 이제 10%, 9.9% 오른 거, 올랐다고 하면, 9.1%의 이런 손실이 있게 됩니다. 그죠? 지금 이제 요 가정을, 요 부분을 좀 이제 좀 타이트하게 좀 빡세게 잡은 거라서 그런데, 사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코덱스 헤지, 저 같은 경우 이제 헤지를 샀을 때 요때 사진 않았죠? 다 1150원 이상에서 샀잖아요. 고환율이니까 헤지를 샀겠죠. 낮으면은 원래 다 미국 직투로 가는데, 그래서 만일 1150원에 샀다고 하면 사실 1200원이 돼도 4점 몇 프로 증가된 것밖에 없지만, 왜 여기서 1100원을 잡았냐면 어차피 지금 헤지된 거는 우리가 1100원이 오면 요거를 매도 후 직투를 하거나 매도 후 언헤지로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매도 후 언헤지. 물론 이제 요 매도할 때 이제 세금 문제는 있습니다. 그래서 세금 문제가 없으려면, 신경 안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연금저축 계좌, 그 다음에 IRP, 그 다음에 ISA 계좌에서 헤지로 다 하다가 이거를 unhedge로 바꾸면 되죠. 이때는 세금이 이연되니까 안 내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 전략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요 매도했을 때는, 지금 하락장일 때는 이제 이 가치가 떨어지면 지금 우리가 세금 손해를 보는 지금 그 종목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S&P, 그 코덱스 S&P 500을 가지고 있는데 뭐 20%가 떨어졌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가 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얘를 매도하면 세금을 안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장에서 지금 rebalancing을 하는 거는 마이너스가 됐다면 그 자산이 요 지금 요 그 국내 S&P ETF를 매수를 한 거가 마이너스가 되면 요거 매도를 하면은 세금이 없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직투로 가는 게 어떠냐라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9.1%의 그 차이, 어떻게 보면 이제 손해가 있을 수 있고요. 만일 더 떨어졌다, 30%가 떨어졌다고 하면 원래 그 요 1,100원일 때 9091에서 9091달러에서 30%면 6364인데 여기서 이제 700만 원이고 30%가 되면 1000만 원이 700만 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700만 원에 30% 되고 환율이 1,200원이면은 5833달러가 됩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9.1%의 갭이 생겨버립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계산을 하고 나니까 어라? 그냥 이게 그 1000만 원이 700만 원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 환율이 1,100원에서 1,200원이 돼버렸다라고 가정을 하니까 이게 바로 상수가 돼요. 변하는 변수가 아니라 상수가 돼서 이게 마이너스 20%가 떨어지건 마이너스 30%가 떨어지건 이렇게 환전을 해버리니까 계속 9.1%, 이거 이제 마이너스가 붙는 게 맞는데, 그죠? 마이너스 9.1%의 그 환전, 환차 손이 계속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라, 좀 왜 그러지? 아, 이거 뭔가 지금 이상하다. 그럼 이렇게 되면 계속 9.1%가 환차손이 계속 간다면 굳이 이거를 하락장에서 매도, 국내 ETF를 매도 후 해외 직투를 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잠깐 헷갈렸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네, 요게 중요해요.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우리가 생각을, 자, 본전이 되는 거라고 이제 가정을 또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처음에 조건을 조금 빡세게 잡았다고 했잖아요. 1000만 원이고 그때 환율이 1,100원. 그죠? 요때 이제 직투를 우리가 하는 거죠. 이 조건이. 자, 그러면 자, 요거 그냥 결론만 딱 말씀드려 볼게요. 그러면 요때는 지금 그 1100원이 1200원이 됐을 때 그 환차 손이 100원이 됩니다. 그 환율 차이가 100원이죠. 근데 마이너스 20%가 됐으면 요게 72원이 돼요. 뭐가 72원이냐면 그 다음에 한꺼번에 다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이거 마이너스 30%가 됐다. 그러니까 1000만 원이 700만 원의 가치가 됐다라고 하면 이때는 환율이 1100원이고 이때가 1200원이라고 했을지언정 요 700만 원에서 1100원이랑 1200원의 환율 차는 9.1%지만 실제 계산을 해보면 63원 차이밖에 안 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자, 1000만 원에 10%면은 우리가 100만 원이잖아요. 근데 1000만 원이 50%가 감소가 돼서 500만 원이 됐어요. 그럼 500만 원에 똑같이 이제 10% 하면은 50만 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10%의 어떤 그 실제적으로 이제 9.1%지만 9.1%의 환차가 존재하지만 이 그 뭐죠? 이제 기준 금액이 줄어들면 요 줄어든 금액에 대해서 1,100원 환전하는 거랑 1,200원 환전할 때 달러로 이렇게 변화되는 금액의 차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20%일 때는 6,667달러가 되는데 1,200원, 얘는 1,200원 그 환율, 이거는 이제 1,100원 환율이죠. 7,273원. 그러면 요 차가 있죠. 요 차나 30%일 때 5833달러와 6364달러의 차, 요게 더 줄어들고 있습니다. 요게 더 작아요. 30%가 되면 요 갭이 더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1000만 원일 때는 차가 100원. 그래서 이건 72원, 63원이 되니까, 자, 결론을 다시 말씀드리면, 만일 그 마이너스 30%가 됐을 때 우리가 국내 ETF를 매도 후에 해외 환전 후 달러로 환전 후에 뭐 3펀드를 매입을 한다. 그러면 환율차는 1100원이랑 1200원이랑 해서 9.1%지만 실제 요 갭은 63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게 만약 이제 여기서 이렇게 그 마이너스 30%에서 국내를 팔고 해외를 갔다. 그러면 이제 요게 다시 이제 그 본전이 됐다고 치면 1000만 원 수준의 이제 이 원래대로 이제 본전으로 돌아왔다고 치면 마이너스 30에서 이렇게 리밸런싱 했을 때 비용이 그냥 여기 1000만 원에서는 100원이 이제 그 환율 환차 손인데 마이너스 30%에서 이렇게 바꿔버리니까 63원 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하락장에서 이렇게 이제 그 국내 매도 후 달러 환전해서 이렇게 가면, 네, 간 다음에 만약 다시 본전으로 원위치로 왔을 때는 이득은 있습니다. 분명히 이득은 있습니다. 분명한 이득이 있고, 만일 이제 이런 것도 가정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1000만 원의 주식이 있었는데 이게 700만 원이 됐어요. 근데 이때 환율이 일정했다. 여기도 1100원, 여기도 1100원인데 그냥 이 S&P만 떨어진 거예요. 이러면 이제 이 환율에 그건 없잖아요. 그럼 요때는 요 손해가 없겠죠. 요 손해가 없고 그냥 700만 원 매도 이렇게 가면, 여기서 좋은 거는 이제 떨어졌으니까 이제 뭐 그 번 돈이 없으면 세금이 없잖아요. 그죠? 네, 세금 없이 그냥 그렇게 넘어갈 수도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환차 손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고 되는데, 지금 이렇게 떨어졌는데 환율이 올라 버렸을 때, 네, 그때는 약간의 손해, 그죠? 환차 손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가 원래 다시 복구가 됐을 때 비하면은 조금 이득은 있다. 원래 100원의 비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63원의 비용만 들어갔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좀 복잡합니다. 좀 복잡한데 다시 요약을 하면 하락장이다. 하락장에서 뭐 마이너스 30%가 됐다, S&P가. 그러면 근데 이제 이때도 중요한 거는 마이너스 30이 됐는데도 국내 S&P가 수익이 있다 그러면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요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일단은 국내 ETF가 마이너스가 됐다, 손해를 봤다. 그러면 요때 환율이 올랐어도 환전을 하고 미국 직투로 가면 요 그 환율 차가 9.9%일지라고 해도 마이너스 30이 다시 이제 회복이 되는 그 순간이 오면 실제는 네, 이거에 뭐 30%가 이제 줄어드는, 그래서 대략 한 6% 정도의 그 환차손만 마이너스 9.1%인데 마이너스 6%의 환차손만 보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굉장히 쉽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복잡해졌는데 요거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손실이 이제 하락이 생겼다, 마이너스 30이 생겼다, 환율이 올랐을지라도 원래 이제 그 딜 거래되는 금액이 작다 보니까 그 금액의 퍼센트는 9.1%인데 이게 1000만 원의 9.1%와 700만 원의 요 9.1%는 실제 금액은 다르죠. 그리고 요거를 다시 회복이 됐다, 1000만 원이 됐다라고 그 시점에서 보면 아, 700만 원대 싹싹 넘어간 게 1000만 원일 때 넘어간 것보다는 득이 됐다 라는 거죠. 근데 여전히 핵심은 자, 환율이 상승했기 때문에 손해는 있다. 환율이 상승했다. 1200원으로 지금은 1210원 정도 되죠. 더 오르고 있죠. 그랬을 때 손실을 그래도 끌고 가는 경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꼭 미국으로 넘어가야 되냐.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제 포트폴리오는 최근 들어서 작년부터 계속 이제 좀 높은 데 있었고, 작년 하반기부터인가요? 지금 국내를 지금 계속 국내만 사다 보니까 국내 ETF, S&P ETF가 좀 비중이 더 커졌어요. 커지다 보니까 좀 1대1로 맞추고 싶은 거죠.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제가 조바심을 가져야 될까라는 의문이 또 들었습니다. 그거는 보면 자, 요 그래프죠. 자, 10년치인데요. 미국 달러. 자, 이거 뭐 많이 보여드렸죠. 지금 기준으로 잡고 있는 게 1110원입니다. 요 라인입니다. 그죠? 1110원, 1095, 1100원, 아, 1100원. 네, 1095원이니까 거의 똑같죠. 그러니까 요 라인이고, 요게 이제 그 1150원 라인, 이게 이제 뭐 1200원 라인인데, 자, 1100, 요게 기준인데, 지금 여기도 보면 여기는 이제 아래쪽 영역, 여기도 아래쪽 영역, 여기도 잠깐 있고, 여기도 잠깐 있었어요. 근데 지금 최근에는 지금 요 영역, 많은 기간이 지금 1100원을 넘어선 영역이죠. 네, 이렇게 그래프에 보면 지금 1100원 넘어선 영역이 좀 많아 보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뭐 20년이 되거나 이러면 실제적으로 이렇게 1110원, 1100원? 네, 요 영역들이 있어요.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최근에는 지금 이렇게 요 높은 영역들이 좀 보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요 영역들이 또 한때 나오면 또 이렇게 또 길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때 되면 어차피 또 국내 ETF는 매수하지 않을 거잖아요. 1100원이면은 그냥 무조건 달러로 바꿔서 계속 뭐 매달 미국으로 가겠죠. 1100원이면 매달 미국으로 가면 또 그때 되면 또 미국만 또 계속 사는 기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최근에, 그죠? 최근에 보면 요 짧은 요 기간 빼고는 지금 이 기간이 국내에서 많이 모아버렸으니까 국내 ETF 비중이 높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다리다 보면 네, 요런 지점들이 오니까 <clears throat> 요런 지점이 오면 네, 요때 작업을 해도 될 것 같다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 환율, 이게 좀 복잡합니다. 이제 제가 이제 이런 환율 거래를 그래도 좀 몇 년 해갖고 저는 이제 요거 5%에서 10%의 요 환차익을 가지고 가려고 지금 막 하다 보니까 이렇게 복잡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게으른 투자고 되게 심플한 투자인데 요거 환율을 생각하면 아기자기하게 계속 할 게 있어요. 보니까 공부도 해야 되고 계산도 해야 되고 세금 계산도 해봐야 되고 나름 근데 저한테는 좀 재미긴 합니다. 이게 머릿속에서 생각했던 거랑 실제로 이렇게 또 계산해서 숫자로 만들어 보는 거랑 그러면은 이제 좀 다시 감이 오는 경우도 있고 해서 저는 이제 재밌는데, 네, 근데 요게 이제 좀 실제 오리지널 보글헤드와는 조금 다르고, 네, 요거는 이제 미국에서는 이런 거 안 하겠죠. 제3국만 가능한 요 환율 전략이라서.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요걸 한번, 네, 과연 어떻게 되는지. 근데 지금 처음 생각이랑도 계속 지금 바뀌고 있는 게, 예, 이 세금 문제입니다. 예, 지금 매도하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국내 ETF 매도하는 게 지금 세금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금을 떨구고 가냐. 보통 세금 이연이 보글헤드의 핵심인데, 세금 안 내고 그 돈으로 계속 불려나가는 게 보글헤드의 핵심인데, 정말 이렇게 갈아탄다. 사실 지금 요 하락장에서는 지금 요 국내 ETF끼리도 되잖아요. 국내 ETF, 요거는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거는 국내 ETF 한 배짜리 매도 후 두 배짜리로 간다. 그죠? 타이거 S&P 레버리지로 가는 거죠. 타이거. 코덱스 매도 후 타이거로 가는 거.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요번 장 말고 지난 장에서는 했는데, 최근에 제가 지금 계속 그 두 배짜리를 많이 지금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한 배랑 두 배랑 지금 느낌적으로 최근에 두 배짜리를 너무 해갖고 이게 너무 많은 것 같아갖고 좀 불안불안해서 한 배짜리 매도 후 두 배짜리 가는 거를 지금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것도 한번 계산을 해서 조금 된다 그러면 하락장에서 한 25% 선 아니면은 적당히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되면 코덱스 S&P 한 배짜리 매도 타이거 S&P 레버리지 헤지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의 전제 조건은 또 뭡니까? 코덱스 S&P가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전체가. 요게 플러스면 세금을 내잖아요. 플러스면 세금이 있어서 전체가. 그래서 여기 이제 팁을 하나 또 알려드리면 요것도 이제 새로 정리해서 그 영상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계좌를 여러 개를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상반기는 뭐 미래에셋, 뭐 하반기는 뭐 신한금융투자, 그 다음에는 뭐 그 뭐죠? KB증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머니를 따로따로 똑같은 이제 코덱스 S&P를 하더라도 그래야지 그 뭐 뒤늦게 한 거는 아무래도 수익률이 적겠죠. 그러니까 얘는 하락장 오면 마이너스 될 확률이 많잖아요. 그럼 얘를 딱 깨기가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뭐 하반기 6개월 동안 뭐 합산해 갖고 뭐 다 매도를 해도 뭐 손해면 마이너스면 뭐 세금이 없으니까. 그러면 요거 깨고 뭐 2배짜리로 가거나 미국 직투로 가거나 해서 이제 계좌를 좀 여러 개 운영하는 것도 팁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복잡한데 요거를 다시 한번 조각조각. 그래서 다음에는 뭘 하냐면은 지금 이렇게 매도할 때 그죠? 국내 거 매도 후 미국으로 가잖아요. 근데 세금이 있는 경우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요거 잠깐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 1100만 원이 됐어요. 그러니까 10% 수익이 난 거를 매도하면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그 10% 수익 난 거죠. 그러니까 100만 원에 대해서 22%니까 22만 원을 세금으로 냅니다. 자, 근데 만일 1100만 원을 환차익으로 한다면, 제가 아까 환차익이 여기서 이제 이거 헤지 매도 언헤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게 8%의 수익이 있다라고 치면, 근데 요 8%는 전체 금액의 8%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22% 해봤자 이거는 수익의 22%. 근데 8% 이익은 전체 금액의 8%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세금을 내고 언헤지로 바꿔도 이익이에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또 자세한 영상은 다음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해가 됐습니다. 네, 모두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 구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광고가 게투님을 괴롭히니까요. 좋아요도 권하지 않습니다. 뻔한 노출로 낚이는 게투님은 원치 않으니까요. 응원 댓글은 이게투에게 기쁜 자극이 됩니다.